안 물어봤어.
자, 이번에는 휘문중학교 이천십사 년 일 학기 중간고사 삼 학년, 삼 학년 문제 중에 자, 인수분해를 활용하는 문제에 대해서 좀 설명하겠습니다.
예.
자, 십삼 번과 서술형 오 번을 같이 설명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십삼 번 보면은, 자, 십삼 번은 이게 굉장히 복잡해 보여요.
예.
그래서 밑에 보면은 이천십사의 제곱 더하기 이천십사 곱하기 이천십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천십삼의 제곱, 그 다음 위에는 자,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육백칠십일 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육백칠십일 곱하기 이천십사.
예.
그러면 일단 이 부분은 자, 밑에 부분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부분에 보면은 이천십사와 이천십삼이 있잖아.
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선생님이 자, 얘를 x라고 놔두고 얘를 y라고 한번 놔둬보겠습니다. 그럼 얘가 어떤 식으로 변해서 우리가 인수분해를 활용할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그럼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이 되죠.
X X Y.
자, 그럼 이거 인수분해 되냐 안 되냐?
돼요.
돼요.
인수분해 되죠. 인수분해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x
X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이와이.
이와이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어.
Y.
자, 이러면은 자, 우리가 아까는 치환을 했던 거고 다시 환원을 시키면은 이 부분에 보면 얘가 이천십사 빼기 이천십삼이잖아. 그럼 요게 일이 돼버리잖아.
네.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얘는 남는 게 뭐가 남습니까? 이천십사 더하기 이 곱하기 이천십삼이 되죠.
네.
이렇게 되죠. 자, 요게 분모에 됐습니다.
네.
자, 분자 쪽에도 보겠습니다. 분자 쪽에서 우리가 보면은 분자 쪽에서도 자, 여기 보면 그냥 우리가 공통인수를 한번 뽑아볼게요. 공통인수를 뽑으면 여기에 자, 삼 곱하기 육백칠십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네.
어? 자, 그럼 분자 쪽에서도 밑에 써가지고 해보겠습니다. 분자 쪽에 보면은 삼 곱하기 육백칠십일 이렇게 묶어봐. 그럼 남는 게 뭐가 있니 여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육백칠십일 더하기 더하기 이백, 이천, 이백십사가 되죠.
이천십사.
이천십사. 그쵸? 자, 근데 우리가 보면 알겠지만, 자, 여기에 요 부분 보면 니네가 뭘 할 수 있냐면 여기 봐봐. 요거, 요거 두 개 곱해봐.
이천십삼이 돼요.
그럼 요게 이천십삼이 되잖아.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뭘 할 수 있냐, 요 부분과, 자, 우리 보면은 분자 쪽의 요 부분과 요 부분과 분모에 남은 이 부분과 동일한 값이라는 거 알 수 있죠.
같네요.
자, 이걸 한번 쓰겠습니다. 한번 쓰면은 아까 분자 쪽에서는 분자 쪽에서는 이천십사 더하기 이 곱하기 이천십삼이 남잖아.
네.
그리고 분자 쪽에서는 다시 쓸게요. 삼 곱하기 육백칠십일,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육백칠십일 더하기 이천십사. 이랬더니, 이랬더니, 자, 이 부분이 같은 값인 거죠.
네.
알겠니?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는 뭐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삼에다가 육백칠십일을 곱한 거하고 값이 같다는 거죠.
네.
그럼 얼마니? 어, 이천십삼이 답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이천십삼이요.
그래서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일단은 인수분해를 활용하는 거는 선생님 여러 가지 이렇게 문제를 다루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데 인수분해를 활용하는 거는 숫자가 복잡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숫자를 대신하여 문자로 우리가 치환을 해버리는 거야. 그리고 이 안에서 지금 여기서의 핵심은 이 안에서 니네가 인수분해를 해서 해서 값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가 이 문제의 관건인 거죠. 그리고 밑에 분모에서 이런 값이 나오잖아, 숫자가. 그럼 위에서 분자 쪽에서도 나온다면은 약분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을 통해서 니네가 해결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한 번 정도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결해 나간다는 것을 좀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그쵸?